혹시 나이가 들수록 삶이 더 어려워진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때로는 자녀와의 관계에서 고민하고 때로는 과거에 얽매이거나 미래가 두려워질 때가 있지 않으셨나요? 사실 노년의 삶은 우리의 태도에 따라 더 풍요롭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노년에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삶의 원칙들과 작은 변화로도 어떻게 더 나은 하루를 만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당장은 작아 보일 수 있는 한 가지 실천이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삶은 점점 더 평준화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40대에는 외모가, 50대에는 지성이, 60대에는 물질이, 70대에는 마음이, 80대에는 삶 자체가 평준화된다고 합니다. 이 말은 결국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 간의 차이가 점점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30대까지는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느끼고 사람들 간의 차이가 크게 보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높은 산은 낮아지고 깊은 계곡은 메워지며 결국 모두가 비슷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가진 것이 적은 사람의 기쁨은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의 기쁨을 따라갈 수 없고 많이 아는 사람의 만족은 많이 알지 못하는 사람의 감사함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이렇게 더하고 빼고를 반복하다 보면 인생의 최종 계산은 모두 비슷해지는 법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인생의 균형과 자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는 자랑하거나 뽐내지 말고 서로에게 친절과 겸손, 사랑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시간은 모두에게 공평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나이가 드는 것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운명 같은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좋은 점도 많습니다. 더 이상 공부하지 않아도 되고 결혼이나 자녀 문제로 고민하지 않아도 되며 출산과 육아의 고생도 끝이 나고 직장 생활에서 벗어나 쉴 수 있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65세 이상이 되면 국민연금과 같은 복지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살아있을 때나 느끼는 문제입니다. 살아있을 때는 이 사실을 감사하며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죽음 자체는 무서운 것이 아닙니다. 죽음은 모든 걱정과 고통이 사라지는 상태일 뿐입니다. 오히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로 받아들일 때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무엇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으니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살아있음을 느끼고 하루하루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 대부분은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삶의 어려움을 바라보는 시각을 조금만 바꿔도 삶은 훨씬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마음의 짐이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두 눈이 보이지 않던 사람이 수술을 통해 한쪽 눈이라도 보이게 된다면 엄청난 기쁨을 느낄 것입니다. 반대로 두 눈이 멀쩡했던 사람이 한쪽 눈을 잃게 된다면 큰 슬픔을 느낄 것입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그것을 받아들이는 태도에 따라 느껴지는 감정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두 눈이 보이지 않다가 한쪽 눈이라도 보이게 되는 것이 나은지 아니면 두 눈이 잘 보이다가 한쪽 눈을 잃게 되는 것이 나은지 생각해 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자를 선택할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같은 상황 속에서도 이를 받아들이는 관점에 따라 전혀 다른 감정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고통과 만족은 절대적인 상황 때문이 아니라 그 상황을 바라보는 우리의 태도에 의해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재산이 300억 원이었던 사람이 주식 시장 붕괴로 인해 2억 원만 남게 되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사람은 남은 2억 원을 보고도 삶이 끝났다고 생각하며 괴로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억 원은 일반 사람들이 상상하기 어려운 큰 금액입니다. 결국 돈이 주는 행복과 고통은 금액 자체가 아니라 돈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가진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더 많은 것을 바라면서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삶을 감사하는 태도로 바꾼다면 더 가볍고 행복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삶을 더 가볍게 만들고 훨씬 더 즐겁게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결혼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 오랜 결혼 생활 끝에 이혼하는 것과 처음부터 독신으로 사는 것은 분명히 다른 경험이지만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혼 생활과 독신 생활을 모두 경험한 사람은 더 넓은 시각과 깊은 통찰을 얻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삶의 고통과 문제 대부분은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특히 부모, 배우자, 자녀에 대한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많은 사람들이 괴로움을 겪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상황을 반복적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이런 때일수록 마음을 내려놓고 집착을 버리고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또한 삶의 기준을 재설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머리가 맑은 70세 노인이 어떻게 하면 실수를 줄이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지 고민해 본다면 이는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갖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왔고 앞으로도 잘 살아갈 것이라는 믿음은 가장 기본적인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과거의 실수와 실패를 계속 되짚으며 자신을 탓하다 보면 얼굴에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질 것입니다. 반면 지금까지의 삶이 성공적이었다고 믿는다면 얼굴에 미소가 번질 것입니다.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것은 삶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우리의 상황은 그대로일지라도 생각을 바꿈으로써 삶의 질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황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가짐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것은 우리에게 더 중요한 가치로 다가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젊은 세대와 비교되는 일이 더 많아지곤 합니다. 예를 들어 어린아이가 말을 잘하면 똑똑하다고 칭찬받지만 어른이 말을 많이 하면 잔소리로 평가됩니다. 젊은이가 자신의 꿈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하면 야망이 있다고 하지만 나이 든 사람이 새로운 시도를 이야기하면 헛된 욕심으로 치부됩니다. 이러한 차이는 사회적 기대와 편견에서 비롯됩니다. 중요한 것은 나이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이는 아이답게, 젊은이는 젊은이답게, 노인은 노인답게 살아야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실수를 두려워하며 나이 든 사람들처럼 신중하게 행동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젊은이의 본질은 미숙함 속에서 실수를 통해 배우는 용기입니다. 반면 노인의 본질은 겸손입니다. 젊은이처럼 무언가를 하려고 애쓰는 대신 경험에서 우러나온 지혜로 중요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 노인의 지혜입니다. 집중력은 노년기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노년을 살아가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자신의 나이에 맞는 삶의 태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머리가 휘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이를 부끄러워하거나 젊음을 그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옛 도인들도 모두 흰 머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이를 통해 지혜와 경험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노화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열등감이 생기고 이는 삶을 불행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드는 것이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노년의 삶에도 많은 장점과 가치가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노년에는 더 깊은 통찰력과 안정감, 그리고 실수를 줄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능력은 나이에 맞는 태도를 가질 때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배우게 됩니다. 첫 번째 원칙은 말을 줄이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젊은 세대의 미숙함이 보이고 그들에게 조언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젊은이들은 스스로 경험을 통해 배워야만 진정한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말로 가르치려 해도 그들이 직접 경험하지 않는 한 진정으로 깨닫지 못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욕심을 줄이는 것입니다. 욕심이 없는 사람은 없지만 나이가 들수록 욕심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었을 때는 다양한 계획을 세우고 모두 시도해 볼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하나의 중요한 것에 집중하고 나머지를 내려놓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과로, 과식, 과음을 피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몸이 버티고 회복력도 빨라서 무리한 행동도 견딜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회복력이 떨어지고 건강이 쉽게 악화됩니다. 과한 행동을 피하고 절제하는 삶의 태도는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네 번째 중요한 원칙은 나눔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언가를 쌓기보다는 나누며 사는 삶이 중요해집니다. 많은 돈이나 물건이 있어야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마음에서 우러난 나눔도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과 식사를 할 때 항상 얻어먹기만 하지 말고 가끔은 내가 계산하는 결정을 내려보세요. 나눔의 습관은 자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자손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 네 가지 원칙을 실천하면 노년의 삶은 더욱 건강하고 의미 있게 빛날 것입니다. 나눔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넘어서 우리의 태도와 마음가짐에서 비롯됩니다. 재산의 크고 작음과 상관없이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나눔의 실천은 결국 나 자신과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로 자녀에게 모든 유산을 물려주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부모로서 자산을 자녀에게 물려주고 싶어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마음이지만 자신을 위한 기본적인 자금과 생활 공간은 남겨두어야 합니다. 모든 것을 자녀에게 준 후에 필요할 때 도움을 받으려 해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고 필요한 만큼의 자원을 남겨두는 것은 부모로서의 자존감을 유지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부모가 모든 것을 희생하는 문화가 강하지만 이것은 오히려 부모와 자녀 모두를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존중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부모도 자신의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또한 자녀가 부모를 돌보겠다고 해도 가능하면 함께 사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자의 생활 공간을 유지하는 것은 관계를 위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갈등을 줄이고 서로에게 건강한 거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 자녀와 한 공간에서 생활하게 되면 생활 습관과 가치관의 차이로 인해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지나치게 간섭하지 않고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자녀와의 관계를 더 원활하게 만듭니다. 자연 생태계를 보면 어미가 새끼를 돌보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새끼가 아픈 어미를 돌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인간을 제외한 대부분의 생명체는 이러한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로 자녀에게 모든 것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의 삶에 책임을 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도움을 받는 것은 감사한 일이지만 그것이 당연한 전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노년을 준비하는 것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많은 것을 가지려 하거나 완벽한 노후를 준비하려는 태도를 버리고 소박하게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비결입니다. 예를 들어 시골에서 간단한 농사를 짓거나 소소한 취미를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가지려는 욕심은 결국 우리의 노년을 어렵게 만듭니다. 한국의 복지 제도는 최소한의 생활 수준을 보장하고 있으니 먹고 살 만큼 있으면 충분하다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의 에너지는 봉사와 나눔을 통해 그리고 자신을 위해 시간을 보내는 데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태도로 삶에 접근하면 자녀와의 관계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를 줄이고 스스로도 더 평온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노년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독립성과 자유를 유지하고 삶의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자녀와의 관계에서 부모가 자신의 삶을 스스로 통제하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열쇠입니다. 자녀가 자발적으로 부모를 돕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을 당연하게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봉사와 나눔은 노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요청으로 강의를 하거나 회의에 참여할 때 금전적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순수하게 참여하면 더 큰 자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강의료를 받지 않는 강사는 금전적 압박에서 벗어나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재능과 시간을 돈에 종속시키지 않고 순수한 의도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삶의 태도는 노년의 삶을 더욱 가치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봉사와 나눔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넘어 마음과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작더라도 나눌 마음이 있다면 그것은 단순한 행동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세상에는 한 조각의 빵이 부족해서 죽어가는 사람도 있지만 사랑을 받지 못해 죽어가는 사람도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이 나누는지가 아니라 그 나눔에 얼마나 많은 사랑과 진심이 담겨 있는가입니다. 행복한 노년을 위해 우리는 몇 가지 간단한 원칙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삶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과거의 삶을 후회하거나 자신을 탓하기보다는 그 자체로도 훌륭했다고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작은 것에서 감사와 행복을 찾는 것입니다. 사소한 일상 속의 기쁨들이 쌓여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세 번째로 주어진 현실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지나간 과거를 곱씹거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느라 현재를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행복은 과거나 미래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살아있다는 사실에서 비롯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과거에 얽매이거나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노년의 삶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들, 배우고 싶었던 것들을 이제 시작해 보세요. 배움과 새로운 경험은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가진 시간은 제한되어 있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삶의 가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행복한 노년을 위해 지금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필요 없는 것은 내려놓으며 진정으로 필요한 것에 집중하세요. 삶이 단순해질수록 마음은 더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집중하고 세상과 나누며 매일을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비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나눔과 감사 그리고 긍정적인 태도가 우리의 노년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삶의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고 과거에 얽매이거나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비결이 아닐까요? 여러분, 노년의 삶은 새로운 시작의 기회입니다.
우리가 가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삶을 조금 더 행복하고 의미 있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